앞으로는 더 자주 고객님들과 이렇게 그 주고받는 어떤 그런, 어, 대화를 가졌으면 좋겠고요. 어, 많은 질책도 좋, 좋으니까, 어, 허심탄회하게, 어, 저희한테 그 질책도 좀 주시고, 어, 했으면은 그런 바람입니다. 요즘
안녕하십니까. 수레바퀴 캠핑카 맹정남 대표님을 모시고 오늘 세 번째 차량을 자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맹정남 대표님, 아, 여기 봐주시죠. 지금 무슨 작업하고 계신 겁니까?
루프탑 팝업 텐트 지금 이제 그 밑 하단 몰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그럼 지금 이 작업, 이 루프탑 지금 올리시는 작업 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좀 찍어도 되나요?
아, 이거는 찍으면 안 되고요. 지금 작업 중이기 때문에 아직 보여드리면 안 되는 차량인데요.
네. 아,
어, 대신에 지금 내일 그 출고할 차량 있는데 그거 어떻게 좀 소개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그럼 보시죠.
네네.
그럼 오늘 소개하고 싶은 차량이 이 차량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 고객님은, 어, 엠티비 사이클을, 어, 즐기시는 분인데, 손님께서 대부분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 스타렉스 뒤에다가, 어, 어떤 그 자전거 거치대를, 사이클 거치대를 이렇게, 어, 달아서 거기에 사용을 하시는데, 이분은 실내에다가 보관을 하기 위해서,
아, 자전거를 실내에다 싣고 다니신다고요?
아, 네네, 그렇죠. 이제 그 실내에다가 실, 어, 이동할 때에, 어, 싣고 하, 하게끔 그렇게 특수 제작을 좀 해달라고 그래서, 어, 도면을 그려와서 저희가 기존에 해왔던 그런 방식과는 전혀 다른 어떤 그 주문에 의한 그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예. 아, 주문 제작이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럼 고객님이 직접 그러면 도면도 그려오셨다고요?
예, 예, 그렇죠.
아, 상당히 꼼꼼하셨고 긴장하셨을 것 같네요, 대표님이.
네네. 어, 이 차량은 그 이천십 년식 차량인데요.
네.
예. 그,
승차 인원은 몇 명이고 취침 인원 몇 명으로 지금 제작을 하신 건가요?
아, 네. 일 층에 이제 이 명이고요. 그 다음에 이 층에 이 명 해서 오 인승에, 어, 사 인 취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간략하게 한번 좀 안에 좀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네. 지금은, 어, 이 차량은 그 리무진 시트를 이렇게, 어, 장착을 하게 됐고요. 어, 지난번 영상에서도 이렇게 안내했듯이, 어, 리무진 시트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열에, 어, 후방 이 열, 일 열이라고 그러죠. 후방 일 열은 그 일반 그 내자 시트로 이렇게 좀 했고요.
그 침상은 이와 같이 일 층, 이 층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앞 전면에 리무진 시트 색하고 좀 따로 노는 경향이 있네요.
네네, 이거는 고객님이 이렇게 가지고 오셔서 그 특수로 이렇게 좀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은 앞에 거랑 똑같이 하려면은 이제 경제적인 것 때문에도 좀 부담이 되셨는가 보네요.
네, 네네.
그럼 옵션은 어떤 옵션이 지금 이 차량, 차량에 들어가 있나요?
어, 이 차량에는 그 주행용 충전기하고, 어, 배터리가 삼백, 엔산철 삼백육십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한전 충전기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에는 이제 엠보싱을 또 처리를 했고요. 어떤 건 간략하게, 네.
지금 그럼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텐트는 지금 자동, 자동으로 지금 작동을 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프탑에 대해서, 어, 설명이 좀 부족했던 거를 오늘 좀, 어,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흔히들 그, 어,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은 그 홀겹으로 해서 어떤 그, 어, 지붕 루프를 장착하게 되는데요. 어, 이 제품은 국내에서 최초로, 어, 개발된 그러한 그 루프탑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요거, 요 부분은 이제 샌드위치 방식으로, 어, 지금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에는 그 속에 그, 저, 샌드위치다 보니까 안에 그 단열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직,
아, 단열에 그럼 중점을 많이 두셨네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비틀림 현상도 없고 어떤 그 견고성에 대해서는 제가 자, 자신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고객들 생각에는 좀 너무 무겁지 않을까요?
네.
차량의 중량이?
아, 네네. 그런 점들을 그 충분히 반영을 해서 그 안에 그 단열재는 아주 가벼운 소재가, 어, 들어가 있고요. 어, 또한 그 이 차량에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에는 그 태양열이 아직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태양열을 그 달지 않게끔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래서 지금 그 마감재도 그, 어, 사실은 이러한 부분들이, 어, 속에 그 배선 같은 게 깔끔하게 어떤 그 처리가 되는, 어, 샌드위치다 보니까 깔끔하게 처리가 됩니다.
지난번 그 고객들 문의 중에서 예, 텐트가 자동 텐트가 올라갔을 때 예, 차량 그 무게가 저 텐트 무게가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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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차량 무게는 그 텐트가 한, 어, 안에 그 내부 시설까지 다 해서 한 삼십사 킬로그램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 정도밖에 안 돼요?
네네.
아, 대단한, 대단한 기술력이네요.
아, 저기 저 소재가 굉장히 비싼 소재로, 어, 개발을 했습니다.
그럼 차 안에도 한번 좀 보여주시죠. 한번 텐트를 마저 한번 내려주신, 내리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풀로 한번 찍어보죠.
네.
어, 다른 텐트들은 이제 들어가서 뭐 안에서 막 당기고 해야 되는데 이건 자동으로.
네. 어, 텐트도 잘 말려서 들어가고요.
그럼 다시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상당히 빨리 올라갔다 빨리 내려오네요.
네.
아, 고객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은, 예, 텐트가 뭐 몇 년 에이에스가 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예, 지금 작업하신 부분에 대해서 자, 예.
어, 네. 네. 우리, 예, 예. 우리 그 계약서상에는, 어, 구조 변경하는 날로부터, 어, 일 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좀 초과가 되더라도, 어, 손님들, 뭐, 고객님들 간단한 문제 같으면은, 어, 에이에스는 그냥 서비스로 그렇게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요 뒤에 보면 수납 공간이 어떻게 지금 구성이 돼 있을까요?
네. 수납은 이게 여기에 그, 어, 수납이 좀 돼 있고요. 이와 같이요. 이렇게 그 열어서 저 앞쪽까지 열려서 이렇게 그, 어, 예, 쓰게끔 그렇게 좀 돼 있습니다.
아, 이 안에다 그럼 자전거를 실으신다는 얘기인가요?
네네, 그렇죠.
아, 보통은 자전거 하려면 뒤에 거치대를 사용하지 않으시나요?
어, 글쎄요, 그 고객님이 그 이렇게 좀 해달라고 그래서 그, 그 이분도 연구원이신데, 어, 이렇게 좀 해달라고 해서 사실은 이렇게 하는데 아직 마무리가 좀 덜 됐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 어, 제가 이제 마감을 좀 해드려야 되는데요. 아직 그거는 아직 좀 못하고 있고 내일 저,
아, 그럼 뒤에 부분에 이렇게 뚫려 있는 상황이죠? 요 뒤에가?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여기는 막, 막을 수가 없어 가지고요. 예, 고객님 위해서 개방으로 좀 해달라고 그래서 개방으로 좀 해드렸습니다. 여기에도 그 간단한, 예, 예, 간단한 외부 샤워기를, 어, 뒤쪽으로 또 좀 빼드렸고요.
아, 외부 샤워기.
이쪽은 이제 안쪽에는 이렇게 해서 그 수납장을 이렇게 좀 만들어 드렸고요. 요렇게, 어, 좀 해드립니다. 아직 청소가 조금 덜 돼 있는 상태인데요. 어, 네.
네. 그럼 테이블, 아, 그 실내, 실내 그 커피 한 잔 하실 수 있는 테이블이군요.
네네, 그렇죠. 여기에 조금 이렇게 좀 해서, 어,
그 위에는 선반인가요?
네네, 그렇죠. 어, 간이 선반이죠, 이게.
네. 지난번 차량 같은 경우 그쪽이 다 수납 공간으로 다 위에까지 들어가 있었는데,
네네. 예, 개방형으로 요청을 해가지고 개방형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럼 위에 텐트를 한번 좀 자세히 오늘은 좀 고객님들이,
네네, 그렇게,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 그렇게 바로 그냥 올리면,
네. 어, 계단을 이와 같이 여기, 여기서 올라가게끔 이쪽으로, 어, 예, 예.
아, 거기 밟아도 되나요?
이쪽으로 상담을 해서 이쪽으로 좀 빼드렸습니다. 어, 매트는 이와 같이, 어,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가 요 부분이 천백 나오고요. 여기까지 하면은 천백사십, 육십 정도 될 겁니다. 네.
이 무게 중심, 무게는 어느 정도까지 이 설계가 돼 있나요?
성인, 어, 두 명에서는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겠, 되겠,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백이십 저기가 좀 두, 들어가 있고요. 콘센트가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가, 유에스비가 들어가 있고, 시가잭이 들어가 있고요. 요 부분에 이제 그 송풍구가 이쪽으로 좀 나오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무시동 히터가 그럼 이 층까지 오나요?
예, 네네, 그렇죠.
와, 이 층에도 그러면은 뭐 주무시는데.
예, 일 층하고 이 층하고 같이 쓰게 돼 있죠.
네.
네. 네, 여기는 이제 이와 같이 이거 내려야 되는데요. <laughs> 내, 내리기 전에는 이게 조금, 어, 하기가 좀 그래서, 어, 주문 치실 때 이거는 이제 저 치고 또, 예, 예, 그렇죠.
아, 이쪽에 모기장 돼 있죠? 방충망.
여기 모기장도.
예.
그리고 또 혹시나 또 이렇게 떨어질까봐 이거는, 어, 그, 주무시는데 떨어지면 어, 추락 그런 거를 또 방지 위해서 별도로 그, 여기 그 바느질로, 어, 미싱 바느질로 이렇게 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예.
침상 사이즈가 그러면 길이는 위에는 어느 정도 될까요?
어, 이,
폭은 마-, 말씀하셨는데 길이는.
네, 예. 길이는 이천삼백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이로 이렇게 조그맣게 그, 그렇게 그 만들어 놨습니다. 네.
의자도 지난번은 매립 형식에서 요번에는 본 의자로 갔네요. 시트가.
네네, 그렇죠. 예. 이와 같이, 어, 이제 이인 이제 뒤 후미 이제 의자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그 충분히 이동하시는데 불편하지는 않겠네요.
네. 네, 그렇죠. 예.
그 법적인 그 규정에 다
네, 다, 어, 그러면요.
맞추신 거죠?
<laughs> 이렇게 이제 회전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어, 양쪽 다 회전이 가능.
네네, 양쪽 다 회전이 됩니다.
네.
이 고객님들이 간혹 이렇게 설계를 직접 이렇게 해오시는 분들이 계시나요?
상당하게. 네, 그렇죠. 조금 많죠.
아, 요즘은 이제 맞춤으로.
네. 예.
아, 대표님이 기존에는 제작해 놓은 어떤 방식이 아니라 이제 고객님들이 맞춤 서비스도 가능하다는 얘기네.
다섯 건 중에 한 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다른 거 이 차량의 어떤 전기는 아까 지금 인산철 들어가 있다고 했고, 아, 지금 보니까 냉장고가 안 보여요?
네네. 어, 이 고객님은 그 이동식 냉장고를 쓰신다고 그래서, 어, 시가적이 거기에 쓰신다고 그래서, 어, 장착하지 않게 됐습니다.
아, 그럼 냉장고도 좀 빠졌고 어닝도 좀 빠졌고요.
네네.
아, 어닝도 고객님의 요청에 의해서 없는 건가요?
네네, 그렇죠. 네, 태양광도 빠져 있고요.
네. 이 정도면은 지금 전기가 이 정도면은 아, 이박 삼 일이나 뭐 일박 이일 정도는 가능한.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삼백육십 와트니까 얼마든지 가능하죠. 그 알터 그 주행용 충전기를 순정을 달아놨기 때문에 이동 시간이 조금 어느 정도만 되시면은 충전이 가능합니다.
고객님들이 예, 주행 충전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지난번에 보니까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 주행 충전기가 우리 이제 보통 고객들은 잘 모르시잖아요.
네.
그 사양이나 예, 충전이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배터리가 만약에 방전이 다 됐다.
네. 어, 백 암페어까지 들어갑니다.
예, 그럼 시간당 백 암페어라 그러면은 어, 이 한 시간 정도 주-, 운행을 한다든가 아니면 시-, 시동을 걸어놨을 때 백 암페어가 충전이 되는 거네요.
네네, 그렇죠.
네. 이 차량 그러면 지금 거의 지금 작업은 제가 보기엔 다 끝난 것 같은데 아직 마무리가 좀 덜 되셨나요?
네, 좀 전에 그 설명했듯이, 에, 침상을 들어 올렸을 때에 고정하는 작업만 남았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 고객님이 지금, 어, 원하시는 사항은 다 끝난 거네요. 고객님이 원하시는 상황에서는.
네네, 그렇죠. 네. 예.
아, 이 상태에서 이제 마무리만 하시면 다 이 차량은 아, 출고가 가능한 차량인 거예요.
예, 내일 그 오후에, 어, 고객님이 오셔서 그 인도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이, 지난번에 영상 나가고 좋아요 하신 분도 상당히 많으셨죠?
네, 어, 고객님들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욱더 사랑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우리 맹전남 대표님은 지금 캠핑카를 직접 제작하신 지가 십 년이 넘으셨다고 하는데, 예, 이렇게 이제 세 번째 영상을, 예, 이제 영상으로 고객님들하고 인사를 드리는데, 네, 다른 분들 보면은, 아, 이거 뭐 해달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뭐 해달라고 하던가요?
우리 대표님하고 오늘 뭐 미리 이렇게 각본이 없습니다. 좋아요하고 네, 구독.
네.
네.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기 바-, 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차량은 또 언제쯤 또 소개할 수 있는 차량이 있을까요?
어, 다음 주에 또 그 자작해서 나가는 차량이 있습니다. 거기 제가 좀 공방을 좀 오래 운영하다 보니까, 어, 고객님들께서 와서 선수, 어, 제작하는 차량들이 있는데요. 어, 조금 제가 뭐 많이는 알지는 않지만은 제 아는 데까지, 어, 소개를 위해서, 어, 제 기술을 좀 전수도 해주고, 어, 그렇게 해서 그 고객님들이 오셔서 선수, 어, 공방 운영을 하니까 거기에 그 제작해 가신 분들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거의 다, 다 끝나갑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그 고객님이 또 차 가져오셔서 어, 마무리되면은 그때, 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맹정남 대표님의 매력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뭔가 각본 없이 네, 즉석에서 네, 이렇게 사실 말씀을 잘 아, 유창하게 하지 못하시지만 네, 솔직 담백한 저 모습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